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상 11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11장은 10장 마지막 절을 이어받아 다윗이 왕이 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사무엘서처럼 온 이스라엘 왕이 되는 복잡한 정치적 상황과 가정에 대한 언급은 생략되었고, 헤브론에서 온 이스라엘이 자발적으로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11장은 전체적으로 다윗이 왕이 된 이야기와 다윗의 용사 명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은 헤브론에서 왕이 된 다윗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단락은 사무엘하 5장 1절에서 3절을 그대로 반복하면서 다윗이 온 이스라엘 왕이 된 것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에 의해 먼저 왕이 되었고 그 후에 일어난 여러 정치적 복잡한 과정은 모두 생략하고 온 이스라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운 일로 바로 넘어갑니다. 이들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면서 당신은 우리의 친척입니다 라고 말한 것은 친인척 관계를 표현하기보다는 이들이 다윗을 절대적으로 지지한다는 의미입니다. 사무엘서에서 따르면 여기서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기 위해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지지하던 인물들입니다. 이들은 이스보셋이 죽은 후 다윗에게 와서 자신들을 박대하지 말고 받아달라는 의미로, 그리고 자신들이 다윗을 적극적으로 지지한다는 의미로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다윗을 지지하는 이유를 두 가지로 말합니다. 첫째, 다윗은 사울이 왕일 때부터 군사를 이끌고 전쟁을 치른 군사적 지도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충분히 왕이 될 능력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이스라엘 목자이며 왕이라는 것입니다. 주권자로 번역된 나기드는 기본적으로 지명하다라는 뜻의 동사에서 파생한 것으로 선포된 자, 지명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왕으로 지명된 자에게 붙이기에 적절한 호칭으로 다윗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온 이스라엘 장로들의 지지로 다윗은 헤브론에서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 사건에 대한 평가를 덧붙이는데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해 주신 말씀이 성취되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사건을 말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역대기 저자는 다윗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왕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9절은 예루살렘을 정복한 다윗입니다. 이 단락은 다윗이 전체 이스라엘 왕이 된 후 예루살렘을 정복한 이야기이며 사무엘하 5장 6절에서 10절의 내용을 바탕으로 일부는 삭제하고 일부는 첨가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 다윗은 예루살렘, 즉 여부스를 점령하는 전쟁을 합니다. 여부스의 원주민인 여부스 사람들은 다윗이 이곳에 들어올 수 없다며 강력하게 저지합니다. 이 본문에서는 생략되었지만 사무엘하 5장 6절을 보면 여부스 사람들은 다윗을 조롱하고 자신들의 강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성읍을 지략과 용기로 점령합니다. 하지만 이 본문에서는 이런 여부스인들의 조롱을 생략하면서 다윗의 성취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정복한 다윗은 예루살렘 성벽을 쌓아 안전하고 튼튼한 수도의 면모를 갖춥니다. 역대기 저자도 사무엘서 저자와 마찬가지로 이 모든 성취와 계속되는 성공은 모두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 평가합니다. 성경의 저자들은 지도자의 운명과 나라의 운명과 개인의 운명이 모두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만이 성공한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19절은 다윗의 용사들입니다. 이 단락은 10절에서 47절까지 나오는 다윗의 용사들 명단의 일부입니다. 10절은 서론이며 11절에서는 용사의 우두머리 야스보암을 소개하고 12절에서 13절에서는 세 용사 중 하나인 엘르아살을 소개하고 14절에서 19절에서는 다윗에게 물을 가져다준 세 용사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10절은 다윗의 용사들을 소개하기 위한 서론이며 어떤 사람들이 이 용사의 명단에 들어갔는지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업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다윗의 통치 기간 내내 다윗을 강력하게 지지하여 왕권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한 사람들입니다. 둘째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데 큰 역할을 한 사람들입니다. 다윗의 용사들은 대부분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닐 때부터 그와 함께한 인물들로 다윗의 정치적 기반이 되어주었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들이 이렇게 다윗과 함께한 것이 개인의 성공이나 다윗에 대한 충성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행동이었다고 평가합니다. 이들이 하나님께서 선택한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다윗의 왕권을 지지한 것은 모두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모든 영역의 지도자가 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는 지도자를 잘 선택하고 그를 적극적으로 돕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지도자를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11절에서 소개된 야스보암은 학몬 사람으로 30명의 우두머리입니다. 여기서 30명은 용사들 중에서 특별히 선발된 용사들로 구성된 군대를 부르는 명칭입니다.
야소브암의 업적은 창으로 한꺼번에 300명을 죽인 것입니다. 평행본문인 사무엘하 23장에서는 야소보암이 요셉 바세베스로 나오고 군대 우두머리 800명을 죽였다고 나옵니다. 진술 순서와 우두머리라는 면에서 볼 때 동일한 사람이 다른 전승을 통해 다른 이름으로 알려진 것으로 보입니다. 학몬 사람이라는 것도 출신지를 말하는 것인지 종족의 이름인지 불분명합니다. 12절에서 14절에서는 엘르아셀을 소개되는데 그는 3명의 용사 중 한 명입니다. 3명의 용사는 다윗의 군대의 최고 사령부를 부르는 말입니다. 엘르아셀에 대한 에피소드는 블레셋과의 전쟁에 대한 것으로 그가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 밭을 보호하며 블레셋 사람을 물리쳤답니다. 이 일에 대해서 사무엘서와 역대기 모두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셨다 평가합니다. 이것은 용사들의 승리가 개인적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며 여호와께서 다윗뿐 아니라 다윗의 용사들이 싸울 때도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15절에서 19절에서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30인의 부대 일원인 3명의 용사에 대한 에피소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사무엘하 23장 13절에서 17절에도 등장하지만 거기서도 이름이 나오진 않습니다. 이 에피소드의 배경은 사무엘상 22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서 도망하여 아둘람 굴에서 거할 때 일어난 일입니다. 당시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전쟁 상태였으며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은 블레셋에게 점령당한 상태였습니다. 베들레헴은 아둘람에서 대략 20km 동쪽에 있었는데 그 사이에 블레셋이 진을 치고 있는 르바임 골짜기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의 물을 마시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하고 혼잣말합니다. 고향이 블레셋으로 넘어갔다는 소식을 듣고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생겨서 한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러자 세 용사가 블레셋 진을 뚫고 베들레헴으로 가서 우물물을 가져옵니다. 하지만 이 물을 본 다윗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무심코 한 말로 인해 부하들이 목숨까지 걸었기 때문에 그는 이 물을 부하들의 피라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다윗은 그 물을 여호와 앞에 전제로 부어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시는 이런 일을, 즉 개인적 만족이나 욕심을 위해 부하들의 목숨을 위험하게 하는 일을 하지 않겠다 맹세한 것입니다. 이 에피소드에서는 두 가지가 강조됩니다. 첫째, 19절 마지막에 언급된 것처럼 세 용사가 얼마나 다윗에게 충성스러웠는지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군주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다면 목숨을 걸어도 좋다고 여길 만큼 우직하고 충성심이 강한 자들이었습니다. 둘째, 다윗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간절히 원했던 그 물을 마시기를 기뻐하지 않았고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자신의 부하들을 매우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용사 명단을 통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다윗이지만 그는 혼자 왕이 되고 왕정을 유지할 수 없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충성스러운 동역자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리더십 아래서 헌신적이고 협력하는 동역자들과 함께 서로 희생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께 돌리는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 공동체입니다. 또 그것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며 우리가 세워가야 할 신앙 공동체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 교회, 그리고 소그룹, 일터가 이런 공동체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용사 같은 성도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다윗과 용사들의 이야기를 통해 참된 공동체의 모습을 가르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시대는 개인주의와 경쟁이 만연하여 헌신과 희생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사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안에 세우신 리더들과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게 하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 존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작은 헌신과 섬김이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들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깊은 깨달음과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Now I stand here by your grace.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Use my life for your great story. Let your kingdom flow through me. Here I am, I surrender wholly. Lord, fulfill your will in me. You remember every name throughout the years, every heart you hold so dear. Now you've placed me in this time, in this place, to declare your love and grace. Use my life for your great story. Let your kingdom.